안녕하세요. 믿음의 습관 박형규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요, 우리가 따라가고 있는 참된 신앙이란 무엇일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가꾸어 가야 할까라는 질문을 던지고 그 답을 하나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정보를 분별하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찾아내는 그 능력일 거예요. 우리 이 시간을 통해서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속에 내가 따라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찾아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윌리엄 에임스라고 하는 신앙의 스승을 따라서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우리가 느낄 때에는 이 지성의 영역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닐까 하고 생각할 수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우리가 지적으로 동의하고 또 수긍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할 거예요. 하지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의 믿음은 신적인 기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야지만 소유할 수 있는 것이 믿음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신에 대해서 아는 지식은 참된 구원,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할 수 없고요. 하나님을 신앙하는 참된 믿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야말로 우리를 생명의 영원한 샘물로 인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살펴보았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어서 구원을 얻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감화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들음을 통해서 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합니다. 이 듣는 것은 무엇을 듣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 그 성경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나타난 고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살아낸 삶을 통해 드러납니다. 참된 믿음은 거짓된 본성의 욕구나 사람의 악한 본성을 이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욕구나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악의 본성들이 만약에 복음보다 더 힘이 있다라고 한다면 믿음을 가진 이전과 믿음을 가진 이후의 삶의 차이점이 없겠죠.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이 신적 기원을 가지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거짓된 본성의 욕구나 사람의 악한 본성을 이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믿음의 내용들은 우리가 감당하는 고난을 통해서 검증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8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걷는 신앙 여정에 있어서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오고 환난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길을 기쁨으로 계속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삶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우선권이 어디에 있는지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 건전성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면서 자기의 욕구나 자존심, 이익, 거짓을 도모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는 아직 우선순위가 제대로 정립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안에 찾아오고 성령님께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여 주셔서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이 인식의 전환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우리가 세계를 판단하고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면서 이런 변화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이 변화는요, 완전함을 단번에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 가운데서 우리는 그 완전함을 맛보는 거예요. 하지만 진정한 완성은 주님의 임재하시는 날, 주님과 함께하는 날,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체험하고 경험하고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너무나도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사모하지만 또 그리스도를 더욱 바라보지만 갈망할 뿐 내가 예수님과 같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신앙은 삶의 문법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원리와 원칙을 따라 살아가야 할지 그 기준이 되는 것이 신앙이 되어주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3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무엇에 목마르고 무엇에 굶주린다는 뜻일까요? 그것은요, 의에 주리고 의에 목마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신앙하면서 무엇을 제일 갈망하게 되나요? 그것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가 드러나는 일을 갈망하게 됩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가 기갈하게 되고 우리가 힘이 없어 쓰러지게 되는데 그것은 먹을 것이 없어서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이고 이 땅 가운데 의와 공의, 정의를 찾지만 그것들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힘이 빠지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은 지성적인 영역에만 머무르는 활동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적극적인 의지의 활동이고 삶의 내용들 그리고 삶의 열매를 맺어가는 과정입니다.
이 신앙은 항상 복음에 대한 지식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지식과 함께 의지의 행동이 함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을 전인격적인 활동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성에만 머무는 것도 아니요, 경험에만 치중하는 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지성과 관련한 진정한 기독교 신앙은 항상 신적인 증언에 의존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할 때 사람이 사색을 통해서 만들어낸 내용들을 신적인 지식이다라고 우리가 막 마음에 채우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과연 성경과 일치하는가를 점검하고 신적 증언에 일치하는 것을 우리가 취하는 것입니다. 성경과 말씀 선포를 통해 기독교 신앙은 성립하고 성장하게 됩니다. 신앙은 증거와 증인에 의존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 삼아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갔더니 우리가 증인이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그 증인을 나에게 데려와 보십시오 라고 누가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멀리서 찾을 것이 아니라 내가 바로 그 증인이다 라고 드러낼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신적 증언은 의지에 대한 전환 없이는 받아들여질 수 없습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원리와 경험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우선하면서 신앙을 가질 수 없는 거예요. 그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교양활동이죠. 요한복음 3장 33절에서 34절입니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데요. 이 믿음의 내용과 모든 원리들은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보증하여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나의 삶의 이익을 추구하거나 내가 원하는 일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기능하게 될까요? 만약에 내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지 않고 나의 인식이나 나의 생각 체계를 변화시키지 않고 신앙을 가지게 된다면 내가 신앙을 추구하는 여정과 나의 삶의 이익이 서로 부딪힐 때, 충돌할 때, 다른 것을 추구하게 될 때 어떤 것을 선택하게 되겠습니까? 이것을 최종 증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마지막 근거, 내가 하나님 권위 있으십니다. 하나님 창조주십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지만 내가 결정적인 순간에 판단할 때 최종적으로 검토하는 그 자료가 무엇인가 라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결정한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외형적으로 그리스도인에 가깝고 외형적으로 신앙인의 형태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내가 선택하는 마지막 마지막 그 기준이 나의 필요, 나의 좋아하는 것, 나의 미각에 합당한 것을 추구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자기 만족적 신앙의 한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에요. 신앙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갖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앙을 갖는 이유는 우리가 인생으로 추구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가치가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내 안에 확신과 신념으로 소유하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이제는 내가 이 세상에 맛있는 것도 좋은 것도 다 누려봤으니 죽음 이후에 찾아올 고통에서부터도 자유로워져야겠다, 그렇게 신앙하는 것이 아니지요. 물론 시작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의 끝, 그 참된 신앙의 열매는 그보다 더 아름답고 높은 것을 추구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이 나를 인도한다 라고 하는 이 말을 이해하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신앙을 내 입맛대로 취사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신앙이 나의 삶의 내용 중에서 어떤 것들은 취하게 하고 어떤 것들은 버리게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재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가꾸어 가는 것입니다. 분재라는 게 있지요. 좋은 취미 활동입니다. 식물을 가꾸어 가는 거예요. 주어진 화분 안에 좋은 소제목을 가지고 그 나무들이 1년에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방향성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름다운 수형을 갖추게 하는 것이지요. 우리 삶이 그렇습니다. 마음껏 가지를 뻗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그 재능을 발휘하는 삶의 영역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다듬어 가는 거예요. 우리의 재능이 불의한 곳에 쓰이지 않도록 그곳에서는 가지를 치고 덜어내는 것이고, 우리의 성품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 아름답게 열매 맺을 수 있는 건전한 내용들이라면 마음껏 뿌리 내리고 마음껏 잎사귀를 낼 수 있도록 우리가 장려하는 것입니다. 그런 방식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기울어져 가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태도와 의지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삶의 열매들이 하나님을 향해 기울어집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자유롭게 나아가는 모든 방향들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담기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당신의 기뻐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사랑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미각을 바꾸어 주시는 거예요. 예전에는 내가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이나 내가 화려한 걸 추구하는 걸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의 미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제 우리의 미각이 달라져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우리가 좋아하게 되는 것이 있어요. 질서, 평강, 온유, 절제입니다. 우리는 겸손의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왕이신 분이 추구하는 모든 내용들을 우리도 닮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랑하면 닮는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닮아가고 싶어지고 그리고 닮아가길 갈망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21장 5절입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듬어내는 것은요, 거울을 닦는 것과 같습니다. 예전에 철기 시대 때는 거울을 어떻게 사용했을까요? 철을 가지고, 청동기 시대에도 그렇고 철을 가지고 평평하게 만듭니다. 그러면 면을 가지고 그 거울을 닦는 거예요. 아름답게 닦아서 반짝거리게 만듭니다. 잘 닦은 거울, 잘 관리된 거울이라면 우리의 모습을 왜곡 없이 투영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닦아내지 않고 제때 관리하지 않는다면 뿌얘져서 아무것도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을 우리의 모습 속에 투영해내는 거예요. 우리가 투명해지고 우리를 자꾸자꾸 닦아서 깨끗하게 하면 왜곡이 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우리 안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선한 행실을 사모합니다. 이건 내가 좋은 상급을 원해서나 내가 하나님께 뭔가 더 무엇인가를 더해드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선한 행실이 신앙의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을 영광을 추구하는 도구로서 우리의 선한 행실을 사용합니다. 하나의 수단으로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의 모범을 따라 걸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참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고 하나님 안에 살아가기를 원할 때 우리가 더더욱 깨닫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노력할수록 내 안에 죄가 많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서 25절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내는 삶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미련하다고 말할 겁니다. 온전하지 못하고 부족함이 늘 있으니까요. 우리가 믿는 내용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지극히 탁월하지만 우리가 살아내는 삶의 모습은 늘 연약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닮아가기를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로마서 7장 24절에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안에 두 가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룩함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고, 죄악된 본성을 따라 옛 본성, 세상을 살아갔던 죄악된 본성을 알아가는 그 습성이 있습니다. 이 둘이 충돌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의 마음을 자꾸 다듬어가는 것입니다. 죄의 내용에 있어서는 우리는 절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버려가는 거예요. 깎아가는 것입니다. 단번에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없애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가는 삶의 열매들은 장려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갑니다. 우리가 걷는 모든 여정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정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오늘이 부족하고 연약함이 있지만 그렇게 머물러 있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신앙하는 이 생활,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꼭 붙어 있으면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읍시다. 나의 연약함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더더욱 은혜의 여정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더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길 원하고 예수님 닮은 삶을 추구할 때마다 우리의 죄를 발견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회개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더 매달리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닦아서 주님 닮아가길 원할 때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하루에 하루만큼 더 투명하고 오류 없이 우리 그리스도를 투영할 수 있도록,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 받아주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걸어갑니다. 우리가 걷는 이 여정 부족함도 있겠죠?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하나님께 붙어있고 하나님의 은혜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뵙겠습니다.